여러분들은 초콜릿 좋아하시나요? 오늘 이야기해드릴 존재는 초콜릿으로 먹잇감을 유인하는 파티용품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일련번호 SCP 칠사삼, 별칭 초콜릿 분수, 등급 케테르. SCP 칠사삼은 높이 백십이 센티미터에 너비 사십칠 센티미터, 무게 삼십오 킬로그램의 평범한 외형을 가진 초콜릿 분수대입니다. 조금의 흠집 하나 없이 말끔히 잘 닦여있는 스테인리스 재질의 이 분수대는 마치 이제 막 출시된 새 제품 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얼핏 보기에 아무런 특이점도 없어 보이지만 가만히 있는 이 상태를 포함해 총 다섯 가지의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지금처럼 가만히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 휴지기를 지나 흐름기에 접어들면 전원이 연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SCP 칠사삼의 가장 윗부분에서 초콜릿 액체가 분수처럼 뿜어져 나온다고 합니다. 그 초콜릿은 위쪽에서부터 흘러내려 하단의 층까지 도달, 그 층에서 다시 분수대의 위쪽까지 끌어올려지는 과정이 반복되죠. SCP 칠사삼이 내뱉는 초콜릿은 고급 다크 초콜릿의 냄새와 맛이 난다고 하는데요. 그 향과 맛이 꽤나 매혹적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많이 섭취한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포근함과 행복감이 느껴진다고들 하는데요. 관찰 결과 딱히 강제로 초콜릿을 먹게 만드는 작용은 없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이 초콜릿을 검사해봤을 시 평범한 다크 초콜릿에서 볼 수 있는 성분들이 확인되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설탕과 아미노산과 같이 여러가지 영양소가 월등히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분수대 스스로가 뿜어내는 초콜릿치곤 좀 과한 영양소가 들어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여기까지만 보면 신기하긴 해도 뭐 에스씨피스럽진 않은 초콜릿 분수대지만 다음 섭취기 반응이 시작될 때부터 케테르 등급의 면모를 마구 뽐내기 시작합니다. 누군가 SCP 칠사삼의 초콜릿을 먹기 위해 분수대 근처에 와있을 경우 칠사삼의 섭취기가 발동되는데요. 여태 초콜릿이 분출되던 분수대 가장 윗부분에서 개미를 닮은 갈색 개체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답니다. 그 수만 최소 수백만 마리. 갈색 벌레들은 분수대 근처에 존재하는 모든 동물, 식물, 심지어 사물들까지 싹 다 턱으로 잘라 조각낸다고 합니다. 그리곤 그 조각낸 덩어리들을 SCP 칠사삼의 분수대 하단부까지 운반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칠사삼의 초콜릿을 섭취한 존재를 더 선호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분수대의 초콜릿에 유독 영양성분이 많이 검출되던 것도 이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네요. 이 갈색 개체들은 일반적인 곤충들보다 훨씬 강하지만 발로 밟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죽일 수 있습니다. 밟힌 개체들은 초콜릿과 같은 색의 액체로 변하며 유혹적인 잔향과 함께 빠르게 증발한다고 하네요. 만일 아무도 분수대 근처에 접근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녀석을 격리할 수 있었다면 SCP 칠사삼의 격리 등급은 케테르가 되진 않았을 겁니다. 녀석의 문제는 따로 있었는데요. SCP 칠사삼이 사냥기에 접어들 때가 문제입니다.
충분한 시간이 지났음에도 SCP 칠사삼의 주변에 섭취할 개체가 없을 경우 초콜릿 분수대에서 여러 종류의 갈색 개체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때 나타나는 개체는 개미뿐만이 아니라 여러가지의 절지류들이 다수 쏟아져 나온다고 하는데요. 재단 측이 관찰한 결과 정찰과 탐사를 주로 하는 날개 달린 개체, 모든 물질에 구멍을 뚫을 수 있는 곤충형 개체, 먹이를 추적하는 능력이 특화된 공격적인 큰 개체들까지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러한 개체들의 능력 때문에 SCP 칠사삼의 사냥 모드가 발동되면 놈들의 탈출을 막기가 상당히 힘들어지는데요. 이 때문에 재단의 램버튼 박사가 SCP 칠사삼의 위험성을 호소하며 D계급 인원을 SCP 칠사삼에게 제공하자는 제안서를 써 올리기까지 했죠. 뒤에서 다시 이야기해드리겠지만 오파이브는 램버튼 박사의 제안을 승인합니다. SCP 칠사삼은 유지 반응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누군가 칠사삼을 손상시키고자 할 경우 격렬한 거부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분수대는 절지류 개체들을 뿜어내는 방어기제를 가지고 있으며 그 개체를 이용해 자기 자신을 청결하게 관리한다고 합니다. 생채기, 흠집, 구멍과 칼자국 등 갈색 개체들이 전부 고쳐내는 것은 물론 분해된 분수대까지 재조립한다고 하네요. SCP 칠사삼은 현재 분수대보다 더 큰 탄화합금 격리용기에 담겨져 보관되고 있는데요. 그 격리용기를 또다시 가로 세로 십 미터의 보안실에 놓고 센서와 카메라로 SCP 칠사삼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칠사삼이 또다시 사냥기에 접어들게 되면 이러한 격리시설마저도 무용지물이 될 텐데요. 이 때문에 SCP 재단이 램버튼 박사가 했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재단은 제안에 따라 SCP 칠사삼의 격리구역 근처에 숙소를 지어 무려 스물네 명의 D계급 인원을 합숙시키고 있는데요. 이틀에 한 번 SCP 칠사삼에게 이들 중 한 명을 제공하여 영양분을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만일 특수한 경우에 SCP 칠사삼의 격리 실패가 발생할 경우 그 합숙소에 있는 D계급 인원 모두를 칠사삼에게 보낸다고 하네요. 자신에게 접근한 대상을 잡아먹는 초콜릿 분수대. 그 분수대에서 나오는 초콜릿을 과연 초콜릿이라고 불러도 되는 걸까요? 오늘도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